태양 플레어로 인류는 종말을 맞게 되었고 죽음을 앞둔 핀치는 반려견을 돌봐줄 로봇 제프를 만들어 함께 여정에 나서는데, 살아남은 생존자들과 함께하는 것이 아닌 로봇, 반려견과 함께했을 뿐만 아니라 사후 반려견을 돌봐줄 대상으로 인간이 아닌 로봇 제프를 만들었다는 것. 이는 이성만 중시했던 로봇 엔지니어란 직업적 특성처럼 핀치에게 감정이 없었다는 의미로 희망이 사라진 세상을 핀치와 동일시했다 볼 수 있는데 이 원인은 무엇이었을까? 태양 플레어로 시작된 종말과 함께 극한으로 내몰린 인간들이 내가 살기 위해 상대를 죽이는 생존 본능을 쫓게 되면서 이를 지켜본 핀치의 내면과 세상에 희망이 되는 사랑의 감정이 사라졌던 것이고, 좀 더 본질적으로 어린 시절 일만 해왔던 아빠를 언젠가 만날 수 있다 믿어왔지만 끝내 부재 속에 살아오면서 핀치는 인간에 대한 믿음을 잃은 채 이성만 중시하는 엔지니어가 되어갔다 볼 수 있다. 감정이 없던 것은 핀치뿐이었을까? 핀치가 만든 인공지능 로봇 제프의 지식이 완전히 주입되지 못해 하나하나 배워가는 단계였을 뿐만 아니라 사람, 동물과의 감정 교류를 전혀 하지 못했고 또 경험으로 얻어지는 자의식을 갖지 못했다는 것. 이 감정이 없던 제프 또한 아직 존재 이유를 찾지 못한 방황에 놓여 있었다 볼 수 있다. 즉 황폐한 대지는 태양 플레어로 마주한 종말과 함께 감정이 메말라버린 핀치와 제프, 사람들의 내면을 투영했다 볼 수 있는데 과연 미래는 어디에 존재했을까? 사람에 대한 불신처럼 자의식을 갖게 된 제프 또한 믿지 못했던 핀치였으나 여정을 함께하며 생명이 존재하는 새로운 안식처를 찾았을 뿐만 아니라 핀치는 제프를 의지해 처음으로 안락함을 느낌과 동시에 편히 세상을 떠날 수 있었고, 제프는 감정 교류를 통해 인간처럼 꿈을 꾸며 핀치의 바람대로 반려견 구디와 함께 행복한 보금자리를 찾았다는 것은 결국 서로를 의지한 사랑에 핀치와 제프, 세상의 미래가 존재했다는 의미라 볼 수 있다. 핀치와 아빠의 사연이 있던 금문교, 엔딩에서 이 다리를 의미있게 그린 것은 단절된 마음을 이어주는 감정을 강조한 것이며 함께하는 여정에서 마주한 나비는 감정을 통해 찾게 된 영혼을 비유, 마지막으로 영화 초반 핀치가 챙긴 어린 왕자 책은 잃어선 안 될 순수한 감정을 강조했다 볼 수 있다. 핀치와 제프 그리고 반려견, 이들의 감정에 중점을 두다 보니 화려함을 기대한다면 다소 아쉬울 수 있으며 종말을 여정으로 그린 종말의 끝 라스트 선라이즈, 어웨이크와 비교해볼 수 있다.